안녕하십니까, 루낚TV 김옥수입니다. 저번 주 토요일날 볼락하고 오늘 다시 일주일 뒤에 다시 볼락 낚시를 나왔습니다. 여기는 여수입니다. 여수. 오늘 물때는 두물이고 만조, 현재 만조입니다. 만조. 그냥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루어대를 하나 새로 가지고 왔어요. 이 루어대입니다. 이번에 다이와에서 그 신제품이 나왔는데 루어니스트 인쇼어입니다. 인쇼어. 저는 체험단에 신청을 볼락대로 체험단에 신청해 선정이 돼가지고 오늘 첫 사용하러 나왔습니다. 그 스펙은 루어니스트 인쇼어 74 울트라 라이트 스피닝 였습니다. 모델명. 지금 색상이 검정색하고 뭐 골드하고 이렇게 섞여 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에바로 돼 있고 그립은 다이와 마크 있고 여기 루어니스트 로고가 있고 다이와 로고 있고, 오늘 이 로드로 한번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릴은 다이와 마찬가지로 다이와 레가리스고 릴도 다이와 레가리스입니다. 합사는 썬더 나노 합사 0.35를 감았습니다. 기존에 제가 다른 로드로 할 때는 0.25로 했는데 좀 요즘 볼락이 갑자기 커져가지고 0.35로 감았어요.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비는 일단 지그 헤드를 해왔어요. 지그 헤드 2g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그 헤드. 아직 웜은 안 꼈어요. 웜을 깨가지고 한번 탐색을 해보는데 아직 이제 만조라 물이 정체돼 있어요. 만조 때는 아시겠지만 볼락이 잘 안 나와요. 예민하고. 일단 그래도 한번 로드 휨새나 뭐 그런 것까지 한번 알아봐야 되니까 매바워 일단 연안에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 안되면 멀리 한번 쳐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만조 때는 애들이 밑으로 좀 깔아앉거나 빠져나가더라고요. 한 중들물 때는 좋은데 일단 바닥 찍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입질 들어와. 바로 입질 들어와 보네.
로드 임새 탄성 좋고, 오늘 요거 두슈 피싱 뭐 스텝복을 새로 받았어요. 상의하고 하의하고 세트입니다. 세트. 티셔츠하고 바지하고 조끼를 입었어요 지금. 오늘 받고 바로 입고 나왔습니다. 와, 딱 <laughs> 입질 않는데 못 먹었어요. 잠깐 꺼놓고 제가 옆 라인 한번 갔다 올게요. <laughs> 제가 옆에 가서 한 마리 잡아왔어요. 루어니스트 사용 첫수입니다. 첫수. 요만해요. 첫수니까 방생해 드리겠습니다. 똥 때렸어. 첫수는 방생해줘야지. 웜은 메바웜이고 별로 안 커. 요만해요. 방생할게요. 네, 옆으로 이동. 저 옆에 칸으로 이동. 왔어요. 와, 또 얼마 만에 왔냐. 우와. <laughs> 아이고, 이런 애들이 입질하니까. 이런 애들 입질하니까 못 먹구나. 이야, 어쩐지. 10cm 밖에 안 돼, 10cm. 아, 진짜. 야, 다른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물이 너무 안 가는데?
그러니까, 닭머리를 가든지, 뭐, 다른 데를 가든지 해야지, 이거 뭐 안 되겠네.
지금 한물 거석 됐나? 아,
만조 지났어. 물이 가기는 조금씩 가긴 간디.
물돌이 지났는가? 물돌이 지났어?
근데 아예 볼락이 안 보인다, 안 보여.
아까 몇 시에 만조했지?
7시 10분. 와, 포인트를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이동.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이쪽으로.
아, 희한하네. 왜 다 어디가 없어, 볼락들이. 아, 포인트를 또 옮겼습니다. 이제 모여드나? 그래서 이쪽으로 좀 옮겨놔야겠다. 저 볼락. 저 볼락. <laughs> 이게 아니잖아. <laughs> 지렁이 쓰자, 지렁이 써. 우리 지렁이 쓰자고. 그래, 지렁이가 답이다. 이 지렁이가 예, 거기 쪽에 있더라고. 왔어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구만. 놓쳤어. 두두둑 했는데. 왔어요. 왔어요. 멀리서 왔어요, 이거. 캐스팅 해갖고 잡았습니다. 우와. 좀 멀리서 나오니까 좀 더 사이즈가 안 났네. 오, 이건 좀 사이즈가 좋습니다. 루어니스트 인쇼어입니다. 멀리 쳐갖고 끌어오니까 입질이 들어옵니다. 수심이 많이 낮아져 가지고. 자, 장타 치고 바로 가야 돼. 바로 왔어. 바로 왔어. 아, 바로 왔습니다. 사이즈가 별로 안 커. 이것도 볼락 왔어요. 오, 오, 사이즈 좀 낫나요? 오, 사이즈 좀 낫다. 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와, 이거 킵 사이즈다. 킵 사이즈네, 킵 사이즈. 왔습니다. 아, 이거 작다. 이것도 작네. 아, 작아, 작아. 오늘 거의 족불, 족불. 들어가 보세요. <laughs> 네, 루낚. 네, 원래 루어낚시 전문. 하도 안 나와서 지금 지렁이 쓰고 있으면 어떤 아저씨가 지렁이 한 통을 주고 가길래.
아니요, 아니요. 순천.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몇 번 봤어요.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루어 낚시를 하는 고기들 웬만하면 연안에서 하는 거 다 해요. 배스 낚시도 하고. 왔습니다. 아, 요놈은 좀 큰가? 아닌가? 안 크냐?
사실은 여기보다 신앙이 좋을 건데.
신항은 원래 낚시 금지 구역이라 촬영 못해요. 근데 신항도 잘 나올 땐 잘 나왔는데 요즘 모르겠어요. 요즘은 잘 안 나오고. 아니, 얼마 전에 저 국동항에서 이자 많이 나왔어요. 22까지, 22짜리. 하루에 6, 7마리 잡았으니까. 그러더니 갑자기 물이 죽으면서 안 나와. 물빨이 셀 때 잘 나와요. 큰 거. 근데 이제 수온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볼락들이 좀 빠져나간가 어쩐가 모르겠네. 11월 달이 좀 사이즈가 좋고. 아, 맞아요. 이제 산란하고 얘들이 산란 끝나고 이제 휴식기 지나면 얘들이 좀 큰 애들이 좀 붙어요. 도매가 사이즈는 제일 큰 거 맞습니다.
이거 루어로 본 건가요?
루어에도 물고 지렁이도 물고, 지렁이보다 루어에 잘 나올 때가 많아요. 원래는 거의 루어로 해다가 한번 우연찮게 여기 <laughs> 어떤 사람이 지렁이라길래 지렁이 한번 또 하고 조용히 해본다. 오늘 왔으면 조용히 해보러. 오늘 작다 이것도. 작아. <laughs> 제가 초도에서 한 2달 살았는데.
아니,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지렁이 엄청 많구만, 이게. 아저씨, 이거 지렁이 얼마나 치를 사본 거요? 어떤 아저씨가 <laughs> 지렁이 요만큼 주고 갔어요. <laughs> 쓰다가 지렁이 거의 이게 한 몇만 원씩 될 것 같은데, 한 각이면? 아, 냄새. <laughs> 아, 좀 큰 것 좀 잡아보자고. 아, 잡았다. 아이고, 니였냐? 아, 야있어요. 루어니스트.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루어니스트인쇼어 74 울트라 라이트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처음 사용해 봤는데 일단 로드가 좀 강강하다 그럴까? 비거리는 꽤 좋았습니다. 감도도 그런대로 괜찮고, 오늘 큰 놈들을 못 잡아봐서 모르겠는데 하여간 작은 볼락들만 나왔는데 다음에 또 기회 봐서 한번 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로드가 10만원도 안 된 것 같아요. 로드가 볼락대 치고 10만원 이하면 굉장히 싼 겁니다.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 다음번에 또 한번 사용 후기를 다녀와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마리 모았습니다. 이놈도 살아있는데 살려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볼락. 그리고 킵 사이즈예요. 이것들 다 킵 사이즈. 한 15에서 16, 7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루어니스트인쇼어 676 울트라 라이트.